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일 장 육 절부터 구 절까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아왔습니다. 이맘때면 방송에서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작년에는 유독 다사다난했다 하는 말과 또 새해에는 행복한 일만 가득하십시오 하는 그런 말입니다. 어, 지난 삶을 되돌이켜보면 어려움이 별로 없었던 해가 한 해라도 있었을까요? 또 행복한 일만 가득한 해가 있다고 정말 믿을 수 있을까요? 어떤 사람들은 종로에 나가 보신각 종소리를 들으면서, 또는 어떤 사람들은 정동진에서 뜨는 새해를 바라보며 자기 스스로에게 파이팅을 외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한술 더 떠서 점술가를 찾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새해부터 연줄을 찾아서 아부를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무엇으로 새해를 시작하셨습니까? 아마 여기 오신 많은 분들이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한 해를 시작하셨을 것입니다. 단연코 다사다난할 새해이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늘 지켜주시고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셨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모세가 죽은 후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부르시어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면서 그 땅으로 들어가라고 명령하시는 여호수아의 첫 장면, 마치 첫 해와 같은 그런 장면입니다.
여호수아는 위대한 지도자 모세의 수종자였는데 이제 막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탁월한 선임자 뒤에 지도자가 된 심정, 얼마나 부담감이 클까요? 게다가 여호수아가 점령할 가나안 땅에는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읍이 견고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청동기 철기를 그 무기를 가지고 있었던 것에 비하면 이 가나안 땅은 이미 철기로 무장된 그 무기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이미 사십 년 전에 그 땅을 직접 정탐한 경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 정탐꾼의 보고에 의하면 가나안에 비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메뚜기와 같은 존재다라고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가나안 정복이라는 이 대가업을 앞둔 여호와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당연히 두려움에 가득 찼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상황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할 것을 반복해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강하고 담대하라는 본문 말씀을 자기를 확신해라, 자신감을 가져라, 이렇게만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칠 절 말씀을 원문에 보다 충실하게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기 위해서 강하고 담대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시기 때문에 너는 싸움에서 무조건 이길 수 있어. 그러니 자신감을 가져야 돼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든지 간에 이 율법을 행하겠다고 다짐하고 다짐해라, 강하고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율법은 무엇을 가르칠까요? 안식일에는 사람을 고치는 일이라고 할지라도 일해서는 안 된다는 하나님이 아닌 유대 랍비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명한 그 엄격한 규율, 무거운 율법을 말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토라, 즉 모세 오경을 가르치는 말입니다. 모세 오경에는 해라 하지 마라 하는 법률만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모세 오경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어떻게 창조하셨고 이스라엘을 선택하셨고 이집트로부터 구원하셨다는 하나님의 자신의 이야기, 구원의 이야기, 사랑의 이야기가 담긴 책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에 의해서 하나님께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담긴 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율법의 말씀을 목숨 걸고 지키라고 지금 명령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형통한 길이 열릴 것입니다. 여호수아서는 반복해서 이 말씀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승리했고 불순종했을 때는 패배했거나 아니면 가나안 족속들을 몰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이 여호수아서에 구체적으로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 몇몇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삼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언약궤를 앞세워서 요단강을 건널 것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요단강을 건너는 작전이 튼튼한 발주, 밧줄을 만들어라, 배로 건널 것이다, 다리를 만들 기술을 알려주겠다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약궤가 요단강에 닿는 순간에 요단강의 물이 끊어질 것이다. 그리고 땅이 드러날 것이니까 건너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하나님의 역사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황당한 요구였으며 비웃음을 살 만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듣고 언약궤를 앞세웠지만 아무 변화도 일어나지 않는다면 얼마나 창피한 일이겠습니까? 또한 처음으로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에게는 얼마나 수치스러운 일이며 그의 그 권위가 무너지는 일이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들은 것은 아닌가 의심해 봐야 하지 않는 상황이지 않을까요? 하지만 여호수아는 모세의 지팡이를 통해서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언약궤를 맨 제사장을 앞세우고 요단강에 도달합니다. 드디어 하나님의 약속대로 요단강의 물은 끊어지고 땅이 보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게 됩니다. 여호수아 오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전투를 앞둔 이 히브리 사람들에게 할례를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적진이 코앞인데 일주일이나 꼼짝없이 천막에 있어야 하는 상황을 만드는 장수가, 바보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게다가 한술 더 떠서 할례 후에는 명절을 지켜야만 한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정말이지 목숨을 걸 만큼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지 하게 하지 않으면 지킬 수 없는 그런 명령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언약궤를 앞세우고 나가라고 하셨을까요? 다른 방법도 있었을 텐데요.
언약궤가 상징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주관하고 계시다는 것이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도구가 아니라 실제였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 첫 순간부터 하나님의 전적인 능력으로 이 일을 행하실 것을 알려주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가나안 땅 정복, 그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할례는 또 왜 행하라고 하셨을까요? 전쟁을 앞둔 상황에서 꼭 이런 종교의식을 강조해야만 하셨을까요? 할례는 구별과 성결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 족속과 구별되기를 원하셨습니다. 또한 그들의 몸이 깨끗해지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은 그들이 군사로서 얼마나 용맹하느냐, 얼마나 실력을 갖추었느냐 하는 것보다 이전에 깨끗하기를 원하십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에 보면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은 깨끗한 그릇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명절을 지키는 것은 어떤 의미였을까요? 오 장에 나와 있는 명절은 다름 아닌 유월절입니다. 이 유월절은 이집트의 종되었던 때를 기억하면서 그곳으로부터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찬송하며 묵상하는 절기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의 관계를 결정해주는 아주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전투 전략을 치밀하게 연습하는 것 이전에 하나님과 올바르고도 친밀한 관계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형통은 보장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그리 자연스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많은 경우 세상의 가르침과 상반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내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겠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겠다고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먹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깨어있는 시간 내내 세상의 가르침을 듣습니다. 잠을 깨기 위해 듣는 라디오 뉴스로부터 시작해서 지인들로부터 끊임없이 전달받는 유튜브 링크, 밤늦은 시간 오티티 드라마까지 계속해서 세상은 설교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심지어 꿈에서조차 세상의 유행과 헛된 철학 안에서 헤맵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들을 수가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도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했던 것처럼 우리도 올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겠다고 하시는 그 길을 걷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만 합니다. 팔 절 말씀에 보면 율법책, 곧 우리에게 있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우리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묵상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묵상해야 한다는 그 히브리 언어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통을 받을 사람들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이 온전하게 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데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형통한 삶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성경을 주야로 가까이 해야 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이 형통이라는 단어는 문제가 아무것도 없이 일이 술술 풀린다 하는 의미보다는 문제가 있지만 그것을 이겨내고 목적을 달성한다는 의미에 더욱 가깝습니다. 하나님께서 올해 약속해 주신 가나안 땅이 있으십니까? 성경을 묵상하며 그 땅을 발로 밟을 때 우리의 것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형통한 삶을 허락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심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희들이 새해에 또 오늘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강하고 담대하겠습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세상의 설교에 귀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읊조리며 살겠습니다. 저희를 지켜봐 주시고 또 저희와 함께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